자, 이번 시간에는 <laughs> 문제, 기출문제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절차에 대해서. 경매가 좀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보충 설명을 하면서 좀 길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가지신 기출문제집 이백삼십삼 페이지를 보도록 합니다. 일 번 문제부터 보시겠습니다. 사례 문제로 역시 많이 나옵니다, 최근에는. 자, 하나씩 보도록 합니다. 법원은 X부동산에 대해서 담보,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 절차를 개시하는 결정을 내렸고 최저 매각 가격을 일억 원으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기일 입찰으로 진행되는 이 경매에서 매수 신청을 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 갑에게 매수 신청, 입찰 들어오려는 사람입니다. 갑에게 개업 공인중개사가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일 번. 갑이 이제 입찰 들어갈 사람인 모양이에요. 그렇죠? 일 번. 갑이 일억 이천만 원에 매수 신청을 하려는 경우 최저가 얼마인데요? 일억. 뭐 일억 이천 들어갈 수 있지. 법안에서 달리 정함이 없으면 천이백만 원을 보증금액으로 제공해야 된다. 그렇습니까? 매수신청 보증금은 자기가 쓴 금액의 십 퍼센트가 아니고 최저가의 십 퍼센트죠. 아까 최저가의 십 퍼센트? 예, 이거 십 퍼센트니까 예, 천이백 맞습니다. 이 번. 최고가 매수 신고를 한 사람이 두 명인 때는 법원은 그 두 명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대해서 아, 아까 천만 원이죠. 잘못했죠? 어, 천이백만 원을 제공하는 게 아니고 천만 원 제공하는 거지. 그죠? 예. 그 다음에 이 번. 최고가 매수 신고를 한 사람이 두 명인 때는 법원은 두 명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다시 입찰을 하게 한다. 그게 아니고 두 사람을 상대로 해서만 다시 입찰표 써오게 합니다. 그래서 최고가를 다시 결정합니다. 그 두 사람이 다시 썼는데도 동점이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추첨을 합니다. 또 하진 않아요. 어, 그래서 두 사람을 상대로 해서 추첨해서 최고가를 결정합니다. 동점이 또 나오면 그래요. 예. 그런 경우는 잘 없겠죠. 삼 번. 갑이 다른 사람과 동일한 금액으로 최고가 매수 신고를 해서 다시 입찰하는 경우, 그죠? 전 입찰 가격에 못 미치는 가격으로 입찰해서 매수할 수 있다. 둘이 동, 동점이 돼서 그럼 어떻게 되죠? 다시 써오라고 그랬죠? 그럼 둘 다 일억 팔천을 썼어요. 이렇게. 그럼 최소한 일억 팔천 이상 써야 되는 거예요. 틀렸죠 또? 네, 그런 거예요.
사 번. 일억 오천만 원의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있을 때 일억 오천 많이 썼네요. 아, 일억인데 일억 오천 썼으니까 많이 썼죠. 법원에서 보증금액을 달리 정하지 않았다면 갑이 차순위 매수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아, 일 등은 일억 오천이 나왔어. 근데 갑이 지금 차순위 매수 신고 자격이 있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일억 사천만 원을 넘어야 된다. 그렇습니까? 최고가 금액이 일억 오천이죠. 보증금 얼마였어요? 아까 일 번에서 천만 원. 천만 원 빼면 일억 사천. 최소한 일억 사천만 원 이상 써내야 되지. 요게 맞죠? 사 번이 정답. 오 번. 갑이 차순위 매수신고인인 경우 아, 일억 사천만 원 이상 써낸 모양이요. 매각기일이 종결되면, 입찰 법정에서 하는 그 일이 종결이 되면 즉시 매수신청 보증금을 돌려줄 것을 신청할 수 있다. 어때요? 차순위 매수신고를 요 사람이 자격이 있어서 해두면 이 사람 걸었던 보증금을 그날 바로 찾아옵니까? 아니죠. 최고가가 요 돈을 내는지 안 내는지 그때까지 기다려보면서 그 한 달 정도는 요걸 못 찾아오게 됩니다. 매각기일 때 즉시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X죠, 오 번도. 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쭉 넘어갑니다. 쭉쭉쭉. 자, 팔 번 보시겠습니다. 이백삼십구 페이지 팔 번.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했습니다. 이백삼십구 페이지 팔 번. 기역번. 차순위 매수신고는 잘 나와요, 이게. 신고액이 최고가 매수신고액에서 보증금을 뺀 금액을 넘지 않은 때만 할 수 있다? 오히려 넘는 때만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쓰고 있죠. 어, 그래야 가격차가 많이 안 나서 헐값에 매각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겠죠. 네, 틀렸습니다. 니은번. 허가결정이 확정되어 대금 지급기한의 통지를 받으면 매수인은 그 기한까지 대금을 지급해야 되겠다. 맞죠? 기한 내에 대금을 납부하게 돼 있으니까 니은번 맞고, 디귿번. 매수인 낙찰자는 대금을 다 낸 후 이전 등기를 촉탁한 때 매각의 목적인 권리를 취득한다. 언제 취득하죠? 매각 대금을 다 낸 때 매각의 목적인 권리를 취득하는 겁니다. 매각 대금을 뭐요? 다 낸 때. 등기 청탁한 때 아니고. 그죠? 요때, 요때 소유권 취득하는 게 아니고 대금을 납부한 때, 다 낸 때 즉시 취득합니다. 그쵸? 네, 그래서 틀렸습니다. 리을번. 매각 부동산의 후순위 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해서 집어넣은 경우 경매로 매각되어도 선순위 저당권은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는다. 이거 후순위 저당권자가 경매를 넣어도 선순위 저당권자는 기한의 이익을 우리 채무자가 상실하는 걸로 봐서 바로 그냥 자기도 배당을 탈 수 있어요.
아까 샌드위치 있었어. 샌드위치. 어? 이거 전형적입니다. 근저당 A, 세입자 B, C 근저당. 그죠? 그럼 세입자는 인도 플러스 전입신고, 확정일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죠? 아까 이 세입자는 얘가 경매를 넣, 넣든 아니면 A가 경매를 넣든 이 세입자는 대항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얘가 경매를 붙이든 얘가 경매를 붙이든 둘 다 배당에 줄 선다니까. 그렇죠? 둘 다 줄 서기 때문에 배당에서 받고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얘보다 늦잖아요. 그래서 얘는 대항력이 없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경매를 넣어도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대항력이 없어, 없다고 했었잖아요, 아까. 그럼 요게 얘가, 얘가 경매를 붙이면 C가 경매를 넣었다 그러면 요 A 근저당권은 소멸해요, 안 해요? 소멸해. 같이 소멸한다고. 소멸하면서 배당에 줄, 줄 설 때는 누가 더 빨라? A가 더 빠른 거예요. C가 늦고. 그죠? 물론 확정일자 받았으면 B가 그 다음이지. C는 삼 등이고. 그래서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는다가 아니고 소멸된다. 그래서 이 저당권은 경매 넘어갔다 하면 다 죽어. 배당에서 타고 다 받든 못 받든 죽어. 저당권은 끝장이야. 자, 그 다음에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맞는 것은, 옳은 것은 니은보안 하나밖에 없죠? 저 또 살살 넘겨봅니다. 경매 문제 나오나? 십이 번 가십니다. 십이 번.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십이 번요. 일 번. 부동산의 매각은 호가 경매 또는 기일입찰 또는 기간입찰의 세 가지 방법 중 집행법원이 정한 방법에 따른다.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아까 했죠? 기일입찰, 호가경매, 기간입찰. 맞습니다. 이 번. 강제경매 신청을 기각하거나 각하하는 재판에 대해서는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다. 항고는 법원에다가 다시 좀 생각해 달라고 대드는 겁니다. 다시 생각해 주시오. 이게 항고입니다. 그래서 보통 항고는 그 상급 법원에다 대놓고 하는 거예요. 보통은. 그래서 이렇게 기각을 당하거나 각하를 했을 때는 항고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좀 어렵습니다. 이 번. 삼 번. 경매 개시 결정을 한 부동산에 대해서 이것도 좀 어려워요. 다른 강제경매 신청이 있을 때 법원은 뒤에 경매 신청을 각하해야 된다. 그럴싸하지만 틀린 겁니다. 삼 번이. 왜냐하면 경매 신청을 누가 붙였죠? 다른 채권자가 또 경매를 넣습니다. 다 받아줍니다. 경매 신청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그랬습니까? 배당을 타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채권자들 누가? 채권자 다섯 명이 있어. 다 경매 신청해. 다 받아줘요.
경매 신청이 뭐하고 똑같아요? 배당 요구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경매 넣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경매 붙였을 때, 경매 신청했을 때 그 사람 걸 각하하거나 기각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다 받아줘. 다섯 명, 다섯 명 다 받아줘. 그게 무슨, 저 무슨 의사표시예요? 배당에서 타갈라요. 이런 의사표시야. 배당 요구의 의사표시예요. 그러니까 받아줍니다. 그래서 이 삼 번 틀렸어요. 사 번 경매 신청을 했다가 취하를 하면 경매 요거 있잖아. 경매 신청을 했다가 경매 신청을 요 취하하면 이걸 걷어들인 거죠. 그럼 압류 효력이 풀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경매 신청을 했다. 신청했던 채권자가 이걸 취하해서 걷어들이죠. 그럼 압류 효력은 어떻게 해? 안 생겨요. 이제 생겼던 게 없어지는 거예요. 사 번 맞죠? 오 번 허가 결정에 대해서 항고하고자 하는 사람은 보증으로 매각대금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전이나 법원이 인정하는 유가증권을 공탁해야 되겠다. 항고보증금은 십 퍼센트 거는 거 맞죠? 뭐의 십 퍼센트예요? 매각대금의 십분의 일. 거는 방법은 뭐예요? 금전 아니면 법원이 인정하는 유가증권 맞죠? 예. 틀린 건 삼 번입니다. 또 살살 넘어가서 자 찾아가 봅니다. 이백사십칠 페이지에 십팔 번입니다. 가로 안에 십팔 번 들어갈 금액으로서 옳은 것은, 자 가로 안에 보니까 법원에 매수신청 대리인으로 등록된 개업 공인중개사 갑은 을로부터 매수신청 대리의 위임을 받았다. 그렇죠? 개공이 갑이에요. 을은 이제 손님이에요. 자, 개공갑은 법원에서 정한 최저 매각가격 이억 원의 부동산 입찰, 그렇죠? 입찰에 참여했다. 최저가가 얼마래요? 이억. 자, 근데 자, 보증금액은 최저 매각가격의 십분의 일이라고 가르쳐줬네. 그렇죠? 안 가르쳐도 되는데 우리 알고 있는데, 그죠? 최저가의 이억입니다. 최고가 매수 신고인의 신고액이 이억 오천이야. 일 등 얼마 써냈다는 거예요? 이억 오천. 최저가 얼마? 이억. 자, 그런 거죠, 지금? 최저가는 이억인데 일 등은 이억 오천을 써냈다. 일 등. 그러면 이 사람은요, 최저가가 이억이니까 보증금 이천을 걸고 들어왔겠죠? 보증금 이천, 일 등 쓴 금액은 이억 오천. 그럼 이게 최고가 말고 차순위 매수 신고할 자격이 있으려면 최고가에서 보증금을 뺀 금액을 이 사람이 쓴 금액이 넘었어야 되죠. 그러면 이 사람은 최소한 얼마 이상 써야, 얼마를 넘게 써야 돼요? 이억 삼천 쓰면 안 돼요. 그죠? 이억 삼천은 뭐예요? 넘게 써야 돼요. 그 뒤에 보니까 그 신고액이 몇 원을 넘어야 된다? 이억 삼천을 넘어야 된다. 이억 삼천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억 삼천은 뭐예요? 넘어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지만 만약에 혹시 정확히 이억 삼천을 썼다고 한다면 안 돼요. 이억 삼천을 뭐예요? 넘어야 되니까. 넘어야 된다는 표현이에요. 예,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오 번. 자, 이백사십구 페이지요. 이십일 번 가십니다. 옳은 것은 이십일 번. 일 번. 기일 입찰에서 매수 신청은, 신청인은 보증으로 매수 가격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을 집행관에게 제공해야 된다. 어, 매신청 보증금은 십분의 일인데 뭐의 십분의 일인가요? 자기가 쓴 매수 가격의 십분의 일이 아니고 최저 매각 가격이죠. 틀렸죠? 자, 이 번. 허가 결정이 확정되면 법원은 대금 지급기일을 갖다가 정해서 매수인에게 통지하고 매수인은 대금 지급기일에 매각 대금을 지급해야 되겠다. 그렇습니까? 대금 지급기일을 정해서 대금을 지급하도록 합니까? 기일입니까? 기한입니까? 기한이잖아요. 두 군데 다 틀렸어요. 대금 지급 기일을 정하는 게 아니고 기한을 정하고 매수인한테 통지해서 기한 내에 대금을 지급하도록 하는 거예요. 이 번 틀렸죠? 삼 번. 민법이나 상법 그 밖에 법률에 의한 우선 변제 청구권이 있는 채권자는 우선 변제권이 있어요. 언제까지 배당 요구해야 됩니까? 매각 결정기일이 여기입니다. 지금 매각 결정기일까지 배당 요구해야 된다. 거짓말입니다. 언제까지 배당 요구해야 되죠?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배당 요구 종기까지 배당 요구해야 되겠다. 종기까지. 종기는 한 요때쯤 돼요. 그게 우리 법상 첫 번째 경매하는 날, 첫 번째 매각하는 요 매각기일 전으로 잡도록 돼 있어요. 여기가 마지노선이에요. 첫 번째 경매하는 날이 마지노선. 그 전 요때쯤 잡아요. 그러니까 배당 요구를 갖다 매각 결정기일까지 한다는 건 O예요, X예요? X. 여기까지 배당 요구하면 안 돼. 배당 요구 종기는 언제예요? 첫 번째 매각기일 전이에요. 요때쯤 잡힌다고 기억하셔야 돼요. 종기가 마지막 날이. 응? 배당 요구해야 되는 마지막 날이 언제냐고. 요때까지 배당 요구하는 마지막 날이에요. 요때까지 배당 요구하면 돼요. 거짓말이잖아요. 뭐가 맞다고요? 첫 번째 경매하는 날 전이죠. 예? 예, 그거. 틀렸습니다. 삼 번. 사 번. 매수인은 부동산 위에 유치권자에게 유치권으로 담보하는 채권을 변제할 책임이 있다 없다. 민법 시간에 배우셨을 텐데. 유치권자에게 유치권으로 담보하는 채권을 우리 낙찰자 매수인은 물어줄 책임이 있다 없다? 있어. 책임은 있어요. 다만 반대로 유치권자가 적극적으로 물어내라라고 변제를 청구할 수는 없어. 적극적으로. 그건 없지만 우리 낙찰자가 그 사람의 빚을 자기 빚이 아닐지라도 갚아주지 아니하면 비우라고 못해. 비키라고 못해. 그래서 뭐가 있는 거예요? 책임이 있는 거예요. 책임이. 네? 이거 여러 번 나오는 거예요. 질문 되게 많이 받는 거예요. 책임은 있어. 누가? 낙찰자 매수인이. 그렇지만 유치권자가 적극적으로 변제를 청구할 수는 없다. 이거 배우시잖아. 예. 배워도 하여간 맨날 질문하는 게 이거예요. 예?
자, 오 번. 매각 부동산 위의 전세권은 저당권에 대항할 수 있는 경우라도 전세권이 저당권 앞에 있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원래는 인수가 될 판이죠. 저당권 위에 전세권이 있으니까 원래 인수. 근데 전세권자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이거 잘 나옵니다. 전세권 뭐 하고, 전세권자 뭐 하고 있다고? 배당 요구. 배당 요구하면 그때 이제 전세권은 죽는다고 보는 거야. 원래 저당권 앞에, 아니 뭐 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앞에 오면 살고 뒤에 오면 죽는 거예요. 근데 저당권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저당권 앞에 전세권이 딱 있잖아. 이게 전세권이. 전세권이 뭔지는 아시죠? 세 사는 거잖아요. 대출 앞에 여기 딱 있어. 응? 그러면 뒤에 이게 경매 넘어가고 막 그러면 그때는 기준이요. 예요, 예, 예, 예. 그럼 얘보다 지금 전세권이 빠르죠? 그럼 얘는 살 수 있어요. 계속 안 쫓겨나고. 근데 전세권은 대항력만 있는 게 아니고 배당 요구를 통해서 우선 매도권도 있는 그런 세입자인 거예요. 전세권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우선 매도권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입을 열고 배당 요구를 하잖아. 그럼 배당에 지금 배당 요구해서 했으면 배당해서 전세금 받고 나갈라요? 이런 뜻이야. 배당 요구하면. 그럼 그때는 얘도 죽겠지. 그러지 않고 입을 꾹 다물고 있으면 대항력을 주장하니까 전세보증금 이억이다 그러면 이억을 어떻게 해요? 낙찰자가 떠나야 됩니다. 그러면 전세권자는요, 배당 요구할 건지 아니면 입을 꾹 다물고 대항력 주장할 건지를 선택하셔야 돼. 언제까지 선택해야 돼? 입찰가가 결정되기 전까지 선택을 하셔야 된다고. 입찰가가 그렇지 않으면 이때까지 이 사람이 배당 요구할지, 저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할지 안 할지를 이때까지 결정 안 해놓으면 입찰가를 여러분 어떻게 결정할 거예요? 응? 그래서 요 전으로 잡도록 하는 거예요. 이 세입자는 대항력이 있어요, 없어요? 이 전세권자는. 대항력을 주장할 수도 있어. 길이 두 가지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 거예요. 그럼 입을 꾹 다물고 있으면 대항력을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억을 낙찰자가 떠안아야 된다고. 그죠? 어. 이억을 낙찰자가 떠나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만약에 배당 요구를 하면 배당금에서 이억 받고 나갈란다 이 뜻이에요. 그럼 대항력을 주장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원칙적으로. 그럼 배당에서 이억을 타고 없어지는 거예요. 나간다니까. 없어지는 거예요. 맨날 맨날 나오는 게 오 번이에요. 안 되면 암기라도 하셔야 돼. 응? 원래 전세권은 저당권보다 앞에 있으면 인수인데 인수가 원칙이야. 근데 전세권자가 무슨 말을 하면, 무슨 말을 뱉으면 나 배당 받고 나갈라요. 그러면 전세권 없어지는 거라고. 그 말을 하면. 그때 됐습니다. 그래서 오 번이 맞는 얘기입니다. 또 나올 거예요, 뒤에. 자, 이번에요. 이백오십일 페이지 이십사 번 가십니다.
틀린 것은 그랬어. 자, 일 번. 기일입찰에서 매수신청 보증금액을, 보증금액은 매수신고 가격의 십분의 일로 한다. 어때요? 매수신고 가격의 십분의 일 아니고 어, 최저가의 십분의 일이에요. 또 나왔죠, 이거? 이 번. 차순위 매수신고는 신고액이 최고가 신고 금액에서 보증금을 뺀 금액을 넘었을 때만 할 수 있다. 맞지? 여러 번 나옵니다, 이것도. 삼 번. 낙찰자 매수인은 매각 대금을 다 낸 때 매각의 목적인 권리를 취득한다. 맞죠? 사 번. 가압류 채권에 대항할 수 있는 전세권. 대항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 앞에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했죠? 그럼 없어진다니까? 똑같아, 이거하고. 이거 저당권 대신에 뭐가 나온 거예요? 가압류가 나온 거예요. 가압류가 있는데 그거보다 더 빨라. 그럼 이게 기준인데 이거보다 빠르니까 이건 뭐예요? 원칙은 인수. 근데 이 사람 배당 요구했죠? 그러면 사라지는 거예요. 배당 받고. 그 똑같이, 똑같은 얘기 또 나온 거예요, 이게. 오 번. 재매각 절차에서는 재매각은 언제 하죠? 대금 납부 안 하고 도망갔을 때 하는 거죠. 종전의 낙찰자, 돈 안 내고 도망간 사람을 얘기합니다. 종전의 낙찰자는 어떻게 됩니까? 다시 매수 신청 해올 수가 없고 보증금 어떻게 해요? 찾아, 돌려달라고 할 수 없죠? 떼이죠? 몰수, 몰수. 예, 그게 오 번은 또 맞는 얘기죠. 그래서 틀린 건 몇 번? 일 번. 천천히 또 넘어가 봅니다. 어, 별거 없네. 어? 삼십육 번입니다. 이백육십이 페이지. 이거 보십니다. 자, 옳은 것 이번에는 일 번. 기일 입찰에서 매수신청 보증금액은 매수신고 가격의 십분의 일로 한다. 지겹네, 지겨. 뭐의 십분의 일이에요? 최저가예요. 이 번. 이거 뭐 보고 베낀 것 같은데 보니까 앞에 문제. 이 번. 차순위 매수신고는 신고액이 최고가 매수신고 번호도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그 보증액을 뺀 금액을 넘을 때만 할 수 있다? 이게 맞지. 앞에서 봤던 문제 같아. 삼 번. 매수인은 대금 지급이 되어서 법원 사무관 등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촉탁한 때 매각의 목적인 권리를 취득한다. 이것도 한번 나왔었네. 촉탁한 때가 아니고 다 낸 때 취득하죠. 사 번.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되어 매수인은 법원이 정한 대금 지급기일에 대금을 지급해야 된다. 지급기일 아닌데. 기한이죠. 틀렸어. 오 번. 재매각 절차에서 종전의 낙찰자 매수인은 매수 신청을 해올 수 없다. 그쵸? 맞는 거 몇 번? 사, 아, 이 번입니다. 그죠? 네. 자, 쉬었다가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는 매수신청 대리인 음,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